경기도 의정부시가 낡은 소각장 대신 새 소각장을 짓기로 하면서 민자를 유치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의회에서 민자 유치를 반대하고 나섰는데요. 어떤 이유인지 강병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전이 검토되고 있는 쓰레기 소각장입니다. 지난해에만 오십사만 팔천 톤의 쓰레기를 처리하는데 오십사억 원의 시 예산이 들어갔습니다. 의정부시는 사용기간이 이십 년 가까이 되고 운영 효율성이 떨어지고 있다며 민자 유치를 통한 소각장 신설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국비 지원을 절약할 절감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방비도 절감을 할 수가 있어요. 지자체에서 천억 내외를 감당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민자 유치가 성사될 경우 민간 운영사는 톤당 처리 비용에서 투자 비용을 회수하게 됩니다. 소각장 신설 비용은 구백구십칠억 원으로 이십 년간 운영을 맡게 됩니다. 그런데 시의회에서 불만이 터져나왔습니다. 민자 투자와 시 재정 투입 모두 제대로 비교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의정부시가 민자와 시 재정 투입에 대한 비교 자료를 시의회에 제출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의회는 운영사의 이익이 시민들의 부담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점도 지적합니다.
심사숙고를 해야죠. 왜 민간 투자자들의 이익만을 위해서 시설이 들어와서도 안 되고 주민들이 어, 부담을 해야 되는 또.
주민 동의가 없는 점도 문제입니다.
시민의 합의 없이 또 해당하는 지역 주민의 동의 없는 소각장 이전은 절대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이 제 의견입니다.
의정부시는 시의회가 요구하는 방안을 검토한 뒤 민자 투자는 공모를 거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비에스 뉴스 강병호입니다.